내 목으로 계속 컨트롤 하려고 뭔가 음을 내야지 라는 그 생각 때문에 힘이 많이 들어가져서 음정도 흔들리고 성대는 상하게 되죠. 그래서 진짜 소리로 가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목에서 소리를 떼어내는 거. 그게 바로 목의 무력화, 힘을 못 쓰게 만드는 작업입니다. 제가 지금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소리를 찾아서 소프라노 정진혜입니다. 노래할 때 소리가 잘 안 나가는 느낌, 또 이상하게 목이 먼저 반응하는 분들 계시죠? 호흡은 충분히 했는데 소리는 앞에 안 빠지고 자꾸 목이나 턱이 먼저 움직이시는 분들, 아마도 목으로 먼저 컨트롤을 하면서 소리를 내려는 습관을 갖고 계실 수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소리의 위치, 구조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내 얼굴을 네 개의 면으로 잘랐을 때 위아래 하고 앞 뒤에서 네 개로 잘랐을 때, 어, 일 번 여기 뒤에 위하고 뒤 가성의 공간은 어, 굉장히 연구개를 많이 들고 그 뒤통수 쪽으로 관자놀이 쪽으로 소리를 보내서 성대가 제대로 접촉하지 못하고 그냥 공기만 흐르는 그런 안개 같은 소리가 나는 자리였고요. 이 번 뒤쪽에서 아래, 여기는 목에 힘을 가지고 밀어내는 생소리의 자리 또는 목을 눌러서 가성 자리로 가는 미는 가성을 쓰는 자리였죠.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 정확히 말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 두 위치, 일 번, 이 번 자리에서만 소리를 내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 소리는 그 다음 자리에서 만들어집니다. 목에 힘이 빠진 삼 번 자리. 위치는 아래에 있지만 목의 힘이 아닌 요 삼 번 진성입에서 호흡의 밀도를 아주 단단하게 잡고 소리가 앞에서 시작되었을 때 사 번 자리, 여기 마스케라로 올려가지고, 음, 일, 이 번의 자리에서 목을 써서 밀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앞에서 만들어진 이 소리를 마스케라 판에서 울릴 때 비로소 내 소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일 번, 이 번을 완전히 끊고 삼 번, 사 번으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목의 무력화예요. 왜일까요? 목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선 아무리 호흡을 써도 소리는 후두에서 막히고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해요. 그리고 성대는 계속 목의 힘으로 눌리게 되고, 그래서 공명이 아주 좋은 울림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내 목으로 계속 컨트롤 하려고 뭔가 음을 내야지 라는 그 생각 때문에 힘이 많이 들어가져서 음정도 흔들리고 성대는 상하게 되죠.
그래서 진짜 소리로 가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목에서 소리를 떼어내는 거. 그게 바로 목의 무력화, 힘을 못 쓰게 만드는 작업입니다. 제가 지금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개를 들어보세요. 그런데 대충 이렇게 턱만 드는 게 아니라 요런 펜 있죠? 이거를 내 뒤 목에 뒷덜미에다가 꼽고 고개를 이렇게 들었을 때 펜이 놓치지 않도록 딱 잡고 있는 거예요. 네. 이런 상태가 되면 목에서 뭔가 목을 써서 노래를 하려고 하다가 여기 이렇게 목 뒤에다가 펜을 꽂고 놓치지 않게 딱 잡고 있는 이만큼을 어, 고개를 들어버리면은 목에 힘을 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목에 뭔가 힘이 들어갈 수 없, 없는데 이 상태에서 노래를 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잘 안 나실 거예요. 이렇게 편안하게 뒤로 젖혀서 이렇게 안 되거든요. 자, 목에 힘을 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가 힘을 못 주게 되니까 소리가 안 나버려요. 꺾이거든요. 다시 목에 힘이 들어간다면 이렇게 소리가 안 나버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목을 이렇게 들었을 때 목 뒤에다가 이런 펜을 꼽아서 이렇게 버티고 있을 때 소리를 낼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목의 무력화를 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소리 잘 나세요? 잘 안 나죠? 소리 어떻게 내야 될지 모르겠죠? 목에 힘이 못 들어가니까 어떻게 소리가 어, 시작해야 되지, 나야 되지 하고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고개를 이렇게 확 젖혀서 들어주면 후두 주변의 긴장이 풀리고 성대에 가해지던 그런 압박들도 줄어들어요. 그래서 목의 무력화를 위해서는 일 번 고개를 활짝 젖힌다. 네, 바로 두 번째 동작으로 들어갈게요. 두 번째는 휘파람 부는 입모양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한번 해보실까요? 하듯이 요 입모양이에요. 어, 왜 이 입모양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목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어, 소리를 낼 때 여기를 이렇게 딱 당기려고 하는 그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당기려고 하는데 이 힘을 못 쓰게 하기 위해서 이 방향으로 지금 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방향에서 히 목에 잡힌 소리가 아니라 히, 이 거의 휘파람 입이라고 생각하고 이로 내보세요. 이가 아니라 이. 네, 이것도 쉽지 않아요. 입꼬리가 서로 이렇게 만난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이렇게 와야 돼요. 그리고 하다 보면 입 모양이 굉장히 점점 점점 더 벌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휘파람 입을 하다가도 소리가 난 다음에는 점점 벌어져서 거의 오백 원짜리가 들어갈 정도로 입이 벌어져요. 그렇게 하지 말고 끝까지 이 입 모양을 유지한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로 벌어져서 목에 힘으로 오지 않고 이런 느낌. 이 두 가지 동작은 그냥 자세가 아니라 진짜 소리로 가기 위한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삼 번과 사 번 자리는 단순히 개념으로는 절대 잡히지 않아요. 아, 여기 진성입이 삼 번이구나. 그리고 요 사 번, 여기가 마스케라의 울림이겠지? 이렇게 머리로 이해해도 몸으로는 전혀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어, 지식이 아니라 감각으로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시도하면서 자기 소리에 맞는 위치를 찾고 몸에 새기는 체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 몸에 이렇게 좋은, 어, 위치를 체득하는 게 혼자서는 정말 하기 어려워요. 혼자 연습하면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거 맞나? 내 소리의 위치가 지금 어디에 있지? 여기 내가 삼 번으로 낸다곤 하는데 거기에 있나? 이렇게 헷갈리게 되고 결국 다시 목소리는 일 번이나 이 번 자리로 돌아가게 돼요. 왜냐하면 이 목에서 컨트롤했던 힘이 굉장히 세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생각을 한다고 해도 습관의 그, 어, 힘과 에너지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내가 아주 애써서 소리를 앞에서 발생시키려고 하고 요 단단한 소리를 여기 마스케라에다가 놓으려고 해도 일 번, 이 번에서 잡아당기는, 이 뒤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삼 번, 사 번 자리를 제대로 잡는 게 쉽지 않거든요. 저번 영상 댓글에도 그래서 어떻게 일, 이, 삼, 사 번을 하냐고 좀 가르쳐 달라는, 어, 분이 계셨는데 그 개념을 딱 이해하고 바로 바뀌는 몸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싶었어요. 그런데 몸은 굉장히 솔직하거든요. 그래서 머리로 아는 거는, 어, 중요하지 않고 정말 몸으로 바뀌어야 되고 그거는 진짜 다른 소리를 만들어요. No pain, no gain 들어보셨죠?
어, 고통이 없으면 얻는 게 없어요. 이거는 정말 수학 공식처럼 외우면 바로 되는 그런 작업이 아니라 아주 지난한 반복과 훈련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진짜 소리 학교예요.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강의가 아니라 실시간 수업에서 피드백을 받고 어, 내 위치가 맞는지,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그 자리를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계속 점검을 받으면서 매일매일 연습의 미션이 주어져요. 그리고 주 일 회 정기 피드백으로 내가 일주일 동안 하고 있는 연습이 맞게 가고 있나? 이런 진행 상황을 점검받습니다. 말 그대로 혼자 알아서 하세요가 아니라 제가 어떻게든 끌고 갑니다. 혼자 방황하며 헤매는 연습이 아니라 함께 소리의 방향을 잡고 소리를 정리해 나가는 프로그램이에요. 지난번에 시작한 진짜 소리학교 일 기는 서울에서 수업이 열렸었는데요. 놀랍게도 통영, 부산, 세종, 강릉 등등 전국 각지에서 수강생들이 모이셨어요. 그리고 정말 열정적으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셨고요. 그 덕분에 단 사 주 만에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반면에 아직도 내 오랜 습관과 싸우며 묵묵히 버티면서 연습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 모든 과정이 바로 성장입니다. 실패도 반복도 넘어짐도 결국 나를 앞으로 이끄는 발자국이니깐요. 여러분, 소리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길을 훈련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 이제 혼자 하지 마세요. 진짜 소리 학교 이 기 지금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아래 설명란의 링크에서 진짜 소리 학교 바로 신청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세한 일정은 게시물에 올려놨습니다. 소리 하나로 바뀌는 삶, 그 여정에 함께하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